그 코로나 때문에 하지 못하는 게 너무 많아요. 잘 돌아다닐 수도 없고 사람을 만날 수도 없고, 저도 한 이 주 정도 자가격리를 받으면서 온 가족이 집에만 머물면서요, 진정한 자유가 뭔가에 대해서 이렇게 묵상해보는 시간이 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이제 하루 종일 집안에 자, 저희 집은 좁아서 이제 온 가족이 다 같이 자가격리를 했거든요. <laughs> 보통 집이 넓으면 방 한 칸 딱 이렇게 자가격리 하는데, 그래서 이제 온 가족이 같이 자가격리를 하니까 온 가족이 아빠, 엄마, 아들이 이제 어떻게든 살아나야 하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집에서 어떻게 하는지 제 자신을 좀 살펴보는 시간이 되었어요. 예성아, 먹은 거 좀 치워라. 예성아, 가방 좀 치워라. 예성아, 수건 좀 걸어라. <laughs> 하루 종일 제가 예성이한테 예성이가 하지 못한 것을 이렇게 지적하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참 힘들겠다. 하루 종일 자신의 그 일투수, 일, 일거수일투족을 이렇게 관찰하면서 나무라는 이렇게 아버지하고 같이 있으면 정말로 벗어나고 싶겠다. 진짜 자유를 그렇게 그리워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만약에 집에 함께 있는 그 아버지가 나의 힘듦을 이해해주고 잘 들어주고 필요한 거 다 채워주고 그 다음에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하면 다 대답해주고, 만약 그런 아버지면 그 아버지하고 함께 있는 걸 싫어할 아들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런 생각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도 비슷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게 부담스러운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좀 벗어나고 싶고 하나님으로부터 좀 자유롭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반면에 어떤 분들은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게 너무 좋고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고 싶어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결국은 그 하나님을 어떻게 인식하느냐, 나의 일거수, 일구, 일거수일투족을 이렇게 감시하면서 나를 책망하는 하나님으로 인식하고 있느냐, 아니면 참 좋은 하나님으로 인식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함께하는 그 시간이 즐거운 시간이 될 수도 있고 힘든 시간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들을 하게 됐어요. 실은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은 이제 로마서 앞부분인데요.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쓸 당시 로마서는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쓴 편지거든요. 그런데 다른 편지들은 그곳에 있는 교회에게 쓴 편지예요. 그런데 로마에는 그 당시에 변변한 교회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교회에 보내는 편지가 아니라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였어요.
예수님 믿은 지 얼마 안 되고 복음에 대해서도 잘 모르는 그들에게 복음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그들에게 복음이 필요한지, 그리고 그 복음을 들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쓴 편지가 이 로마서거든요. 그리고 오늘 읽은 말씀은 왜 그들에게 복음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설명해 주는 구절이에요. 그런데 이 말씀 구절에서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있어요. 혹시 뭔지 발견하셨나요? 어떤 단어입니까? 내버려 두사라는 단어죠. 이십사 절에도 내버려 두사, 이십육 절에도 내버려 두사, 그리고 이십팔 절에도 내버려 두사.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원하던 하나님으로부터의 자유. 그런데 그것이 과연 진정한 자유였는가? 우리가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리고 어린아이가 어른이 되면 될수록 점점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고, 어릴 때는 이것도 하면 안 돼, 저것도 하면 안 돼 하면서 이렇게 자유가 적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아이에게 점점 더 많은 자유가 주어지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더 많은 자유가 더 좋은 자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돼요. 그렇다면 아무런 제약이나 조건이 없는 자유가 진정한 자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성경은 진정한 자유에는 제한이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것을 가장 잘 들어 이렇게 보여주는 것이 그 창세기인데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곳에 아담과 하와를 두셨을 때 그들에게 주어진 자유가 진정한 자유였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누리고 싶고 살고 싶은 곳이 바로 그 에덴 동산이었는데, 그 에덴 동산에 있는 아담과 하와에게도 자유의 제약이 있었어요. 무엇입니까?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라는. 만약에 아무런 제약이 없는 것이 진정한 자유였다라면 이 아담과 하와는 그 천국, 지상의 천국에서도 진정한 자유를 못 누렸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들에게 진정한 자유는 제약이 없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제약이 있는 것이 그들에게는 진정한 자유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런 제한을 허락하셨던 거예요. 자, 우리가 사는 세상에도 자유를 제한하는 다양한 종류의 제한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법이나 규범들이 있는데요. 이번에 이제 코로나 사태로 개인의 자유가 제한받는 것이 이슈가 된 적이 있었어요. 이제 해외 언론에서 우리나라가 코로나 확산을 위해서 이제 확진자 동선 추적하고 확인한 것이 개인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 아니냐라는 그런 논쟁이 좀 있었습니다.
그 이제 독일 공영방송과의 인터뷰에서 강경화 외무, 외교부 장관이 이런 말을 했어요. 사생활은 매우 중요한 인권이지만 절대적인 권리는 아니다. 이 말은 개인의 자유는 중요한 권리지만 항상 절대적인 권리는 아니기에 필요에 따라 제한받을 수 있다 라고 해석해 볼 수 있어요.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는 자유가 다른 사람의 생명을 위협한다든가 그럴 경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자유를 제한할 수 있다라는 거죠. 내가 자유롭다라는 것이 이웃의 생명과 건강을 위험에 처하게 할 수 있다라는 뜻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즉, 나의 자유가 다른 사람의 권리를 침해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자유가 될 수 없다라는 거죠. 책임과 의무가 따르지 않는 자유는 방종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해야 될 일을 하지 않으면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없고 책임과 의무를 다하지 않으면 자유를 누릴 수 없음을 우리는 살아가면서 경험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진정한 자유에 대해서 알아야 될 것이 뭐냐 할 때, 아, 제한이 없는 자유가 진정한 자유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진정한 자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제 존 스튜어트 밀이라는 분이 그 자유론이라는 책을 썼는데 거기서 자유를 이렇게 정의를 내리더라고요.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예. 그러니까 이게 일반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는 자유예요. 즉, 여기서 자유란 다른 사람의 행복을 방해하지 않고 공공의 유익을 해치지 않는 한도하에서는 내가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자유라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자유는 좀 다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자유는 인간이 창조된 목적대로 사는 것이 진정한 자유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인간이 창조될 때 주어진 목적을 이루기에 그 한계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한계는 뭐냐? 우리 자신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이라는 사실이죠. 피조물 인간은 창조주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할 때 비로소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은 자유의 한계를 주셨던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실과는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자유를 주셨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못하도록 금지하셨어요. 이 금지 명령은 인간에 대한 억압이 아니라 인간의 자유를 위한 목적으로 주어졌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한계를 지키는 한 자유로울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나를 통제하기 위해서 한계를 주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주셨던 것이 자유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담과 하와가 그 한계를 거부할 때 일어났죠. 오늘 말씀도 인간이 하나님의 한계를 부정했을 때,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고 불순종했을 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만일 자유인이라면 이 규칙으로부터 자유로워져야 한다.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어야 된다. 어쩌면 우리가 나는 자유롭지 못하다고 느끼는 것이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제약 때문에 자유롭지 못하다고 느낀다면, 어쩌면 내가 자유를 느끼, 누리고 있으면서도 어쩌면 그걸 자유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우리가 비록 하고 싶은 것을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루 종일 집안에 갇혀 있다 하더라도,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그곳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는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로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자신이 인간에게 정해준 규칙을 깨뜨릴 자유까지 인간에게 주셨어요. 사람들은 그 규칙을 깨뜨려야 진정한 자유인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자유를 깨뜨린 결과는 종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진정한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정치를 이렇게 공부해 보면서 한 가지 깨닫는 것이 있는데요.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한다라는 것을 역사를 통해서 보게 되어집니다. 절대 권력을 가졌던 사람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부패하는 것. 절대 권력자들은 절대 자유를 누릴 수 있었거든요. 아무런 제약을 받을 수 없이. 근데 그 결과는 언제나 절대 부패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절대 자유는 절대 멸망이다. 예. 우리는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면 그게 진정한 자유인 것처럼 착각하지만 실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오히려 정당한 권위를 인정하는 것이 균형 잡힌 자유라는 것이죠. 우리가 정당한 권위에 순종할 때 권위는 우리를 보호해주고 더 큰 자유를 줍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십자가에 못 박았고, 성경을 보면 종들이 주인의 소유권을 인정하지 않고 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했기에 멸망하는 이야기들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자유에 대해서 알아야 될 두 번째 사실은요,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제한받아야 할 정욕이나 욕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십사 절과 이십육 절에 반복되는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안에 욕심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욕심은 우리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우리가 피-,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알려주지만, 문제는 이 욕심을 따라 살게 되면 우리의 인생이나 우리의 인간관계는 엉망이 돼버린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내버려 두사라는 이 단어를 세 번이나 반복하시면서 하나님의 통치를 싫어하는 사람에게 이것이 자유지만 이 자유가 오히려 자기 자신과 다른 사람까지 멸망에 이르게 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십사, 이십오 절을 보시면 하나님으로부터 자유를 얻은 것 같았지만 오히려 우상의 노예로 전락해서 우상 숭배를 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들이 진정한 자유를 거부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잘못된 주인을 선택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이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보면 우리가 성적인 자유를 얻은 것 같았지만 그 결과로는 몸과 마음이 모두 망가지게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동성애, 성적인 타락, 그런 것들이 성적인 자유를 누리는 것 같지만 결국은 그것이 자기 자신과 자기의 사랑하는 사람들까지도 파괴하는 결과를 낳게 된다라고 경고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는 우리에게 더 많은 자유가 주어지면 더 좋은 일들이 일어날 것 같지만 막상 우리에게 자유가 주어지니까 우리가 그 자유로 했던 게 뭐냐? 사람들을 괴롭히고 파괴하고 모든 불의를 행하는 것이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많은 자유가 더 좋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막상 제한 없는 자유를 누리게 되면 그 자유를 감당하지 못하기에 오히려 더 나쁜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다라고 우리에게 경고해주고 있어요. 세 번째로 우리가 진정한 자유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될 것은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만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이십팔 절 말씀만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그들의 문제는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진정한 자유를 누리기 위해 해야 될 일이 있다면 겸손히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선악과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만 유일하게 완전하시기에 절대 권력과 절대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세상에 그 어떤 누구도 절대 권력이나 절대 자유를 가질 수 없어요. 여러분, 그 목회자가 하는 말에 무조건 순종해야 됩니까? 아닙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목회자를 하나님으로 취급하시는 겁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무조건 순종해야 됩니까? 아닙니다. 부모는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권위에 순종해야 되지만 항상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 권위자도 실수할 수 있고 죄를 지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절대적인 권력과 또 절대적인 자유를 누릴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만약에 인간이면서도 불구하고 절대 권력이나 절대 자유를 원한다면 그것은 내가 하나님이 되고 싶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것이 바로 교만이다라고 경고하고 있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선하고 완전하시기에 우리는 오늘도 그분 안에서 평안을 누리며 자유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자유를 누릴 때, 다른 말로 얘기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될 때 두 가지 결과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 결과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여러분에게 더 큰 자유, 더 많은 자유가 주어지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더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결과인데요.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 우리에게 더 많은 자유가 주어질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 자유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그 자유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어진 그 자유를 하나님을 위해 사용할 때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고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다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현대 사회는 온갖 중독과 문화에 자신을 종으로 내어주며 진정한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한계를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거부하는 게 자유인 줄 알았지만 그 결과로 그들은 진정한 자유를 잃어버렸습니다. 자유를 무엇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자유라고 생각했는데 성경이 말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는 게 자유가 아니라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이 자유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창조된 목적대로 하나님을 향해 그를 사랑하며 사는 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주신 자유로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섬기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